우리도 가격을 낮춰야 할까요? 핵심은 그 가격을 유지할 수 있는 운영 구조입니다. 싸게 팔아도 남는 구조를 갖추는 것이 비즈니스 모델의 본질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소상공인 비즈니스 모델에서 가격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짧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물가는 오르고 고객은 예민한데 우리도 가격을 낮춰야 할까요? 많은 사장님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단순한 가격 인하는 지속 가능한 전략이 되기 어렵습니다. 핵심은 가격이 아니라 그 가격을 유지할 수 있는 운영 구조입니다. 기억을 해야 할 하나의 공식이 있습니다. 가치, 가격, 원가인데요. 고객이 느끼는 가치는 가격보다 크고 그 가격이 원가보다 커야 비즈니스는 지속됩니다. 일본의 외식 브랜드 사이제리야를 예로 들어볼게요. 이 브랜드는 칼이 없는 주방, 조리장이 없는 운영, 식재료 구매의 효율화, 심지어 토마토 커터기를 자체 개발해서 조리 시간을 절감을 했습니다. 그 결과 맛과 품질은 유지하면서도 비용을 극단적으로 낮춘 구조를 만들어서 저렴하지만 믿을 수 있는 외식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 하나는 의료 분야이지만 배울 점이 많은 인도의 아라빈드 안과병원입니다. 이곳은 백내장 수술을 마치 맥도날드처럼 표준화된 공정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수술 성공률은 세계 최고 수준인데요. 무료 진료를 제공하면서도 수익을 남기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핵심은 의료기술이 아니라 구조 설계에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싸게 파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싸게 팔아도 남는 구조를 갖추는 것이 비즈니스 모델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드리는 세 가지 팁은 이것입니다. 첫째, 가격을 고민하기 전에 운영 방식을 점검하세요. 둘째, 원가 절감보다는 공정 단순화를 먼저 생각하세요. 셋째, 고객에게 기억될 가치가 있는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가격은 전략이 아니라 결과입니다. 여러분의 매장이 단순한 가게가 아닌 지속 가능한 구조를 가진 브랜드로 성장하길 응원합니다. 탄탄한 비즈니스 모델을 갖춘 가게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지금 여러분의 비즈니스 모델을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